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고. 이거 왜 하는 거냐고? 몸을 편안하게, 그리고 잡생각 안 하고 심신을 단련하기 위해. 어, 이거 하면 잡생각 안 나. 아니, 그러면 당연히 잡생각이 나지. 내 다리는 왜 쓰다듬어? 그 정도까지 내 정신력이 강하진 않아. 옆에서 누가 방해하면은 바로 집중이 풀려버리지. 자, 한번 해봐봐. 명상. 봐라. 이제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도 집중이 안 될걸. 원래 처음에 할 땐 힘들어. 그리고 지금 이미 머릿속에 다른 생각이 가득하잖아. 거기에다가 이렇게까지 터치하면 네. 봐봐, 집중 아예 안 되지. 어? 뭐야, 반응이 없네? 완전 집중해서 명상하고 있나 봐. 그래? <laughs> 이래도 참아. 와, 꿈틀꿈틀하면서 잘 참네. 근데 궁금한 게 왜 참고 있는 거야? 명상은 내가 하고 있던 건데. 어, 명상하면서 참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? 그래, 뭐 참겠다면 참아봐. 내가 어떻게든 못 참게 만든다.